일보다 가족이 어렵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나요? 퇴직하고 나면 그동안 가정에 소홀했던 걸 만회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하지만 막상 그 시간이 오면 낯선 공기와 마주하게 됩니다. 직장에선 수십 명의 부하 직원과 프로젝트를 이끌던 사람이 집에서는 어디에 숟가락을 넣어야 할지 몰라 헤매는 모습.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오늘은 한 육십사 세 남성의 이야기를 통해 은퇴 후 가족 안에서 자신의 자리를 다시 찾아간 집안 복귀 프로젝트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남성 김정호 씨는 삼십오 년을 한 기업에 몸담았습니다. 임원으로 정년 퇴직했고 퇴직 당시 많은 이들의 박수를 받았죠. 그런데 막상 집에 돌아와 보니 아무도 박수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늘 하던 대로 집안일을 했고 자녀들은 각자 일과에 바빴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나는 분명 집에 돌아왔는데 가족들은 나를 받아줄 준비가 안 돼 있더군요. 아니, 어쩌면 내가 너무 늦게 돌아온 걸지도 모르죠. 처음 몇 주는 낙관적이었습니다. 자유로운 시간, 늘어나는 잠, 여유 있는 식사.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집에서의 역할 없음이 그의 자존감을 갉아먹기 시작한 겁니다. 점점 소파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졌고 가족들과의 대화는 줄어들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회사에 있을 땐 내가 중요했어요. 결정을 내렸고 누군가는 내 판단을 기다렸죠. 그런데 집에선 내가 굳이 말 안 해도 아무 일도 안 벌어지더군요. 나 없이도 잘 굴러간다는 사실이 너무 서운했어요. 어느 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일어난 그는 부엌에서 식사 준비 중인 아내의 뒷모습을 바라보다가 말없이 되돌아섰습니다. 그 순간 느꼈답니다. 자신이 이 집에서 투숙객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다는 걸요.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작은 수첩을 꺼내 집안 복귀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가 정한 첫 번째 목표는 아내의 하루에 진심으로 관심 갖기였습니다. 아내에게 하루에 한 번 오늘 뭐 했어? 대신 오늘 기분 어땠어? 라고 묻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아내가 당황했답니다. 무슨 일 있어? 라고 되물으며 말이죠. 하지만 그 질문은 점점 두 사람 사이의 벽을 허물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침 준비 함께하기. 그는 매일 아침 식탁에 놓을 나물 한 가지를 자신이 무조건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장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도 몰랐고 조리법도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그는 유튜브를 참고해 하나씩 배워갔고 실수할 때마다 아내는 웃으며 이렇게 정성스러울 줄 알았으면 진작 도와주지 그랬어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김 씨는 울컥했다고 고백합니다. 셋째는 자녀와의 관계 복원. 은퇴 후 아들과의 대화는 대부분 짧고 형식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용기를 내어 매주 일요일 아침 산책을 제안했습니다. 아들이 처음엔 망설였지만 아빠 예전과 다르네라며 함께 걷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은 처음엔 날씨 이야기만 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서로의 일상과 감정을 공유하게 되었고 어느 날 아들은 말했습니다. 아빠랑 이렇게 걸으니 어릴 때 나 등원시켜줄 때 생각나네요. 그 한마디에 김 씨는 그동안 잃어버린 시간을 조금이나마 되찾은 듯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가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때로는 무관심한 가족의 반응에 상처를 받았고 하루 종일 혼자 밥을 먹는 날도 있었습니다. 내가 왜 이런 노력까지 해야 하나라는 회의감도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그는 수첩을 다시 펼쳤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죠. 내가 만든 거리 내가 좁혀야 한다. 김정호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퇴직 후 우리는 가족에게 자동으로 환영받는 존재일까요? 아니면 그동안 일이라는 이유로 멀어진 관계를 다시 복원해야 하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퇴직 후 겪는 심리적 충격 중 가장 큰 것이 정체성 상실입니다. 직장에서의 지위와 역할이 사라지고 나면 많은 이들이 공허함을 느끼죠. 그런데 이 정체성 상실은 단지 개인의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가족 내 역할까지 함께 붕괴되기 쉽습니다. 가족의 기둥이라는 정체성마저 흔들리는 순간 혼란은 더 커집니다. 그래서 퇴직 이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새로운 관계의 재설정입니다. 가족과 함께 살아왔다는 이유만으로 친밀하다고 믿지 말아야 합니다. 수년간 따로 흐른 시간은 분명히 간극을 만들었고 이제는 그 간극을 메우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첫째, 대화를 다시 배워야 합니다. 보고서 작성엔 능한 사람이 막상 아내와의 대화는 버벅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도를 설명하기보다 감정을 묻는 대화를 해보는 것, 그게 첫걸음입니다. 둘째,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밥상 차리기, 쓰레기 버리기처럼 사소한 일이지만 가족에겐 그게 함께 사는 느낌을 줍니다. 도움의 방식이 아닌 공유의 태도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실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관계 회복은 단기간에 되지 않습니다. 때론 외면당하고 냉소적인 반응이 돌아올 수 있지만 그건 익숙하지 않아서일 뿐입니다. 꾸준한 노력이 신뢰를 회복하는 밑거름이 됩니다. 결국 퇴직 후 삶의 무게는 돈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깊은 숙제는 관계에 있습니다. 일보다 어려운 것이 가족이라는 이 솔직한 고백이 어쩌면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김정호 씨처럼 우리 각자도 늦었지만 다시 집안 복귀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가족의 일부가 되기 위해, 다시 정다운 밥상에 앉기 위해 오늘 그 첫 문장을 써 내려가 보는 건 어떨까요? 은퇴 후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변화는 시간이지만 가장 늦게 깨닫는 변화는 관계다. 김정호 씨의 사례는 바로 이 지점을 정면으로 보여준다. 그는 시간의 주인이 되었지만 관계에서는 손님이 되어 있었다. 직장이라는 세계에서의 권위와 영향력이 가족 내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많은 은퇴자들이 겪는 공통적인 경험이다. 특히 오랜 시간 가족과의 정서적 거리, 일상의 단절 속에서 살아온 남성 은퇴자일수록 이 문제는 더 깊고 복잡하다.
김 씨는 퇴직과 동시에 정체성이라는 오래된 껍질이 벗겨졌다는 표현을 자주 썼다. 그것은 단지 직장인이라는 이름을 잃었다는 뜻이 아니다. 그는 누군가에게 필요하고 누군가가 자신을 기다리고 있으며 자신이 있기에 시스템이 굴러간다는 확신 속에 살아왔다. 그런데 그 확신이 하루아침에 무너졌을 때 남은 것은 쓸모없음이라는 무거운 감정뿐이었다. 더 이상 누구에게도 필요한 존재가 아니라는 인식은 은퇴자의 내면을 가장 먼저 파고드는 감정이다. 이러한 감정은 곧 가족 안에서의 역할 혼란으로 이어진다. 김 씨는 퇴직 후 첫 한 달간 가족과의 관계에서 마치 숙소에 묵는 여행객처럼 느껴졌다고 고백했다. 식탁의 자리는 있지만 대화의 흐름에는 없었고 아내와 자녀들은 각자의 리듬대로 움직이고 있었다. 그는 그 틈에 어떻게 들어가야 할지 몰랐고 어느 순간부터는 스스로도 그 리듬을 방해하지 않으려 거리를 두게 되었다. 하지만 바로 그 거리가 오히려 더 깊은 고립을 만들었다. 은퇴자는 가족 구성원 중에서 갑자기 여유 있는 사람이 되지만 그것이 곧 불필요한 사람으로 느껴지는 역설을 만든다. 김 씨는 자신이 가족의 삶을 방해하고 있다는 죄책감을 느끼기도 했다. 아침 늦게까지 집에 머무는 자신이 아내의 루틴을 흐트러뜨린다고 생각했고 아이들과 마주칠 때면 괜히 눈치를 봤다. 그는 말한다. 시간은 많은데 그 시간에 내가 할 일이 없다는 게 제일 고통스러웠어요. 집 안에 있는데 마음은 계속 밖을 헤매고 있는 느낌이었죠. 김 씨가 꺼낸 변화의 시작점은 결국 역할 회복이었다. 그는 가족의 흐름에 맞추기보다는 자신만의 역할을 새로 만드는 데 집중했다. 아내와의 관계에서 그는 조력자가 아닌 파트너로 자리를 옮기려 했다. 단순히 심부름을 하거나 부탁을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의논하고 함께 결정하고 함께 실천하는 구조로 바꿔간 것이다. 처음엔 익숙하지 않았고 때로는 거슬린다는 반응도 돌아왔다. 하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다. 불편하다는 건 이제 서로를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투명했던 내가 다시 보인다는 의미니까요 라는 그의 말은 관계 회복의 본질을 드러낸다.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그는 부모가 아닌 인간 김정호로서 다가갔다. 성인이 된 자녀들과는 이미 생활 반경이 달랐고 감정 공유의 방식도 달랐다. 그래서 그는 아이들에게 먼저 조언이나 평가를 주기보다 자신의 하루를 공유하기 시작했다. 오늘 본 뉴스, 산책 중에 느낀 점, 새로 시도한 요리의 실패담까지. 자녀들은 처음엔 그를 할 일 없는 사람의 넋두리처럼 여겼지만 점점 대화가 길어졌고 웃음이 섞였다. 어느 날 딸이 건넨 한마디가 지금도 기억에 남는다고 한다. 아빠, 요즘 좀 재미있어졌어요. 그 말에 그는 마음속으로 박수를 쳤다. 관계를 복원하는 과정은 결국 다시 인간이 되는 과정이다. 직장에서의 역할은 타이틀이 정해줬지만 가족 안에서의 역할은 시간이 만들어준다. 그러나 그 시간은 수동적으로 흐른다고 생기지 않는다. 능동적으로 다가갈 때 스스로를 낮추고 손을 내밀 때만 가능하다.
김 씨는 매일 아침 일기를 쓰며 그날의 작은 시도를 기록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 표정 하나까지. 그리고 매주 토요일 그 기록을 돌아보며 스스로를 칭찬하거나 반성했다. 그런 과정이 그를 다시 살아있게 만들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변화가 아니다. 가족 구성원들이 모두 감동해서 갑자기 관계가 회복되는 드라마 같은 일은 거의 없다. 하지만 관계는 느리게 그러나 분명히 변한다. 그것은 반복되는 시도와 포기하지 않는 태도 속에서만 가능하다. 김 씨는 지금도 여전히 배우는 중이다. 아내와 다투기도 하고 자녀들과 소통에 실패하기도 한다. 하지만 그는 이제 그 과정이 두렵지 않다고 말한다. 이제야 진짜 가족 속으로 들어가는 중이니까요. 은퇴는 끝이 아니라 관계의 새로운 출발선이다. 회사에서는 성과로 인정받았지만 가정에서는 태도로만 인정받을 수 있다. 그리고 그 태도는 시간을 함께 보내고 관심을 주고 이해하려는 노력 속에서 만들어진다. 김정호 씨의 집안 복귀 프로젝트는 거창한 것이 아니었다. 작고 반복적인 행동이 쌓여 신뢰로 이어졌고 침묵했던 가족의 분위기에 다시 온기가 돌았다. 이 글을 읽는 당신도 은퇴 후 언젠가 집안의 공기가 낯설게 느껴질 날이 올 수 있다. 아니면 이미 느끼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럴 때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다. 가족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다가가야 한다. 침묵은 공존이 아니다. 말 걸어야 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모든 시도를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 누군가의 집안 복귀 프로젝트는 오늘 당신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될 수 있다. 조용히 앉아 있기보다 가족의 리듬에 한 발 다가가 보는 것. 그것이 관계 회복의 첫 걸음이자 은퇴 후 삶을 진짜 살아가는 방식일지도 모른다.